이럴 수가. 십만 년 동안 성실하게 지켜왔는데, 십만 년 동안 은하계의 미래를 보호했는데, 십만 년 동안 우리의 나의 희생이 헛된 것은 아닌지 두려워했는데, 마침, 마침내 재생자와 접촉했는데 열여섯 시간 만에 모든 걸 폭파하기로 결정하다니. 기쁘지 않군. 마침내 은하계를 구하려는 우리의 계획이 성공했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적이 다시 나타나다니. 재생자들이 규정을 따르지 않는 이유를 알 수 없군. 이 시설을 파괴하려는 것일까? 즉시 다른 헤일로와 연락할 방법을 찾아봐야겠어. 이 커버넌트가 유용할지도 모르겠군. 커버넌트는 자신들이 찾는 게 무엇인지 잘 모르는 것 같지만 그래도 해야 할 일을 해준다면 그들이 뭘 믿든 상관없지. 음, 이런 말을 하니 내가 마치 라이브러리안 같군. 지금 여기에 프로미션 일개 중대라도 있었으면 좋겠어. 그랬다면 뛰어난 전투력으로 이 소동을 금방 진압했겠지만 대신 그도 여기에 있게 되겠지. 라이브러리안이 없으니 아무도 그의 분노를 억누를 수 없을 테고 이 재생자들은 차라리 플러드와 싸우길 바랄 거야.